데이터 기반의 어떤 투자 전략을 좀 잡아보려고 하는데요. 수익률 기준 top 5 종목들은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를 좀 봤었고요. 3년 수익률로도 정렬을 해서 이 top 5 안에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를 보고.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부자되기 미주부입니다. 자, 2022년에도 우리가 시장을 이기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정량적인 목표를 한번 세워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작년 기준으로 보면 나스닥이나 S&P 500의 1년 시장 수익률이 각각 22.85%와 29.53% 정도가 됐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시장을 이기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 한 중간값 정도인 한 25% 이상의 수익률을 내겠다라는 목표를 만약에 잡는다면 우리가 어떤 투자 전략을 가져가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마디로 세부적인 전략을 좀 짜야 될 필요가 있잖아요. 그래서 시장을 이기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 어디에 투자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기사를 보면서 잠깐 얘기하겠습니다. 자, 젊은 판교 부자들은 부동산보다 이곳에 투자했다, 이런 제목의 기사인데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판교 같은 경우는요, 카카오나 넥슨 같은 규모가 큰 IT 기업들이나 여러 스타트업이 모여있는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젊은 부자들이 많은 동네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강남에 있는 고액 자산가들은 주로 부동산을 기반으로 부를 축적했다고 하는데, 이 판교 쪽의 자수성가형 부자들은 좀 다른 방식이라고 하는데 바로 부동산보단 주식에 관심이 더 많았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판교의 젊은 부자들이 2022년에 어떤 업종을 특히 좋게 보는지를 한번 알아보면요. 저도 제 채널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미국 주식 중에서 특히 반도체 업종에 관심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자, 제가 제 채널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금리 인상 이슈와 상관없이 미국의 반도체주는 굉장히 긍정적인 전망이다. 그 이유는 메타버스나 블록체인, 인공지능, 자율주행, 사물인터넷 등 모든 분야에서 이 반도체가 필요하다는 거죠. 특히 메모리 반도체보다는 시스템 반도체, 다시 말해서 비메모리 반도체에 주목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반도체에 대한 얘기는 제 채널에서도 많이 얘기를 했었잖아요. 이렇게 4차 산업혁명 키워드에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핵심 키워드가 뭐냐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반도체가 핵심 산업이고요. 앞으로 반도체 수요는 점점 커질 수밖에 없는 이 산업 구조로 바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반도체 산업에 투자하려면 어떤 투자 전략을 가져갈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다른 기사를 한번 또 보면요. 2022년에 시장을 주도할 키워드 중에 하나로 인공지능을 꼽고 있는데요. 자, 인공지능도 마찬가지로 향후 2, 3년 동안 이 4차 산업혁명의 핵심 키워드라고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반도체와 좀 비슷한 맥락입니다. 왜냐하면 데이터 센터나 자율주행, 로봇, 핀테크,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에 공통적으로 필요한 기술이 바로 인공지능 기술이기 때문인데요. 자, 그래서 2020년과 2021년까지는 전기차와 배터리 관련 종목들이 좀 주도를 했다면 2022년과 2023년에는 이 자율주행 관련 종목들이 주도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율주행 기술도 뭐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 클라우드와 같은 여러 가지 기술이 필요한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율주행 산업에 투자하기 위해서 우리가 투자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에 대해서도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2022년에는 미 연준에서 기준금리 인상을 할 것이 거의 확실하기 때문에 보통 금리가 인상되면 성장주의 valuation이 하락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희소한 성장성, 그러니까 차별성 있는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의 오히려 수급이 집중될 가능성이 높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공감이 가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기사에서는요, 우리가 인공지능이나 자율주행과 같은 이렇게 복합적이고 융합적인 산업에 우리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좀 혼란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몇 가지 ETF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데이터 센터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대표적인 ETF로 SRVR이라는 ETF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공지능이나 자율주행 기술에 반드시 필요한 이 산업적인 인프라가 데이터 센터나 클라우드 쪽이잖아요. 그래서 이쪽 산업이 올해부터 굉장히 좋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 외에도 뭐 자율주행과 관련된 테마 ETF인 DRIV, 그 외에도 로봇이나 인공지능과 관련된 ETF인 보츠라는 ETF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ETF들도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뭐 핀테크에 투자하는 FINX나, 원격 의료나 디지털 헬스와 같은 분야에 투자하는 EDOC 같은 ETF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별도로 정리한 자료를 보면서 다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인공지능이나 로봇 산업에 또 집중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전 세계적으로 노동인구가 고령화되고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일할 사람이 점점 없어진다는 거죠. 자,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미국의 연령별 노동인구를 나타내고 있는 그래프인데요. 지금 보시는 그래프에서 위로 갈수록 젊은 연령대를 나타내고 있고요. 밑으로 갈수록 나이가 많은 연령대를 나타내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이 이 빨간색 부분과 노란색 부분인데요. 이 빨간색 부분은 25세에서 54세, 실제로 일을 해야 되는 연령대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이나 회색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은퇴를 앞두고 있는 은퇴 이후의 연령대인 사람들인데 55세 이후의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최근 10년 사이에 이 빨간색 영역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거죠. 이 노란색이나 회색 영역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노동인구의 고령화가 점점 심해질 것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키워드가 바로 인공지능과 로봇 산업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중장기적으로도 이 인공지능 로봇 산업에 지속적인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 엑셀 템플릿 기억나시죠? 제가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엑셀 템플릿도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요, 지금까지 뉴스를 통해서 얻은 정보들과 제가 나름대로 정리한 이 엑셀 표를 보면서 좀 데이터 기반의 어떤 투자 전략을 좀 잡아보려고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요, 먼저 연초 대비 수익률로 정렬을 해서 수익률 기준 top 5 종목 종목들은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를 좀 봤었고요. 그 다음에 3년 수익률로도 정렬을 해서 이 top 5 안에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를 보고 이 연초 대비 수익률과 최근 3년 수익률로 정렬을 해봤을 때 중복되는 ETF를 선정해보고 여기서 선정된 ETF에 속한 산업이 앞으로 2, 3년 내에 얼마나 많이 성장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공부해보면서 종목 선정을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먼저 연초 대비 수익률로 봤을 때 가장 수익률이 좋았었던 이 전기차 배터리 관련 ETF를 선정했고요. 그 다음이 역시 전기차 배터리와 연관이 있는 산업이죠. 자율주행 관련 ETF가 연초 대비 수익률 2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연초 대비 수익률 기준 2위, 3위 ETF가 모두 자율주행 분야이기 때문에 일단 중복되는 종목은 제외를 하고 LIT ETF와 DRIV ETF까지 제가 일단 선택을 했고요. 5G나 IoT 같은 경우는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이쪽 산업은 다른 키워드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우선순위에서는 뒤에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연초 대비 수익률로 봤을 때는 LIT ETF와 DRIV ETF 그리고 IoT 산업에 투자하는 SNSR ETF 요 세 종목을 저는 선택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3년 수익률로 정리를 해봤을 때는요, 보시는 것처럼 3년 수익률을 봤을 때는 미래 에너지와 관련된 산업이 굉장히 수익률이 좋았는데요. 자, 그래서요, 이 두 개 중에서 만약에 하나를 선택해 본다면 뭐 개인적인 판단에 따라 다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3년 수익률도 좋고 연초 대비 수익률도 나쁘지 않은 QCLN ETF를 한번 선택해 봤습니다. 이 탄 ETF와 QCLN ETF의 보유 종목이 거의 비슷한데요. 탄 ETF보다 QCLN ETF의 연초 대비 수익률이 상대적으로 덜 빠진 이유는 QCLN ETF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보유 종목에 테슬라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덕분에 2021년에도 상대적으로 좀 고점 대비 좀 덜 빠진 것 같고, 나머지 태양광 관련된 종목들은 고점을 찍고 좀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연초 대비 수익률 차이가 좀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제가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었던 이 반도체 산업이죠. 그래서 이렇게 5개의 ETF를 선택해 봤는데요. 종합적으로 보면 연초 대비 수익률과 3년 수익률을 함께 고려해 봤을 때 2022년에 괜찮을 만한 종목 5개를 이렇게 선정을 해 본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2022년도에 하락할 때마다 계속 모아가야 할 ETF 5개를 한번 선정해 본다면 지금까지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런 프로세스로 지금 이 5개 ETF를 하락할 때마다 계속 줍줍해보면 어떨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확대해 보면요. 자, 이 연두색 그래프가 QCLN ETF고요. 그 다음에 바로 위에 있는 이 보라색 그래프가 SNSR ETF입니다. IoT 산업에 투자하는 ETF죠. 그 다음에 SNSR보다 수익률이 더 좋은 ETF가 자율주행 산업에 투자하는 DRIV ETF이고요. 그리고 그 위에는 LIT ETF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5개 ETF들 중에서 1년 수익률이 가장 좋은 ETF가 바로 반도체 산업에 투자하는 SOXX ETF입니다. 자, 그래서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2021년도에는 여기 보시는 이 하늘색 그래프인 S&P 500 지수보다 수익률이 낮았던 ETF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클린 에너지 관련 ETF인 QCLN ETF와 IoT 산업에 투자하는 ETF인 SNSR ETF가 S&P 500의 수익률보다 좀 뒤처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2022년부터 앞으로 한 3년 정도 시장을 이기는 수익률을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 미주부 주주님들 중에서 생업을 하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할애해야 되는 분들, 다시 말해서 주식 투자에 할애할 시간이 부족한 분들은 이런 ETF에만 투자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거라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슬라 얘기까지 잠깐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테슬라가 월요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했었죠. 13% 이상 상승했었는데요. 테슬라의 주가가 급등했던 이유는 테슬라의 4분기 차량 인도 대수가 시장의 예상을 크게 상회했다고 합니다. 물론 2021년 연간 자동차 인도 대수도 시장의 예상보다는 훨씬 상회했다고 하고요. 자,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멤버십 회원 게시판에 정리해드린 글을 잠깐 보면서 말씀드리면, 2021년 4분기 차량 인도량이 30만 8,600대로 전년 동기 대비 87% 증가했다고 하고, 2021년 전체 차량 인도 대수는 93만 6,172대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시장에서 예상한 테슬라의 4분기 차량 인도 대수가 26만 7천 대였는데 시장의 예상은 크게 상회했다는 거고요. 그리고 연간 차량 인도 대수도 89만 7천 대 정도를 예상했는데 93만 6,172대로 시장의 예상을 크게 상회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유로 테슬라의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했는데, 하지만 여러분이 테슬라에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 이 부분까지 반드시 체크를 해봐야 되거든요. 지금 1월 26일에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인도 대수가 시장의 예상 크게 상회했지만 이 부분이 정말 매출과 이익에도 잘 반영이 됐는지를 1월 26일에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테슬라 주주분들이라면 이 매출에 대한 시장의 예상과 이 EPS에 대한 부분까지 일단 잘 메모를 해 두시면서 이 시장의 예상보다 테슬라의 실적이 실제로도 더 좋을 것인지를 꼭 체크해 봐야겠죠. 우리가 테슬라뿐만 아니라 다른 성장주에 투자를 하실 때도요, 반드시 실적 시즌에 매출과 EPS를 꼭 체크를 해보시면서 이 시장이 기대했던 부분보다 그 기업의 성장성이 예상보다 많이 하락한다면 valuation이 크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가가 폭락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반드시 개별 종목에 투자하실 때는 종목별로 이 예상 실적을 꼭 메모를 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